자, 켄트 칫솔은요, 딱 이거만 기억하시면 돼요. 나 찍고 있죠? 이런 교육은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도 교육을 안 하는 겁니다.
저는 무료 특강을 정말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
무료다. <laughs>
알차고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. Oh my God. 그냥
칫솔 뭐가 달라요.
기존
여러분은 안 하실 것 같아요.
진짜 넣었어요? 네, 300. 이 칫솔은요 3600개. 귀에 아직 안 들리죠? 눈에 아직 안 보이죠? 그걸 보는 게 공부라서 이렇게 많이 공부해도 훨씬 더 배울 게 많다는 거죠. 부드럽더라.
부드럽더라.
왜 그런지 아세요?
왜 그런지 아세요?
칫솔 뭐가요?
칫솔 뭐가요?
어떻게 3600개?
정말 맛있게 돼요.
<laughs> 지금까지 시기는 벌써 채점이 끝난 시기야. 그렇지 않아? 너 대사를 끝까지 들어줄 거라는 것은 지망생들의 착각이죠. 그러니 좋은 대사가 있으면 먼저 앞으로 빼야 되고, 그러니 오프닝 하면서 다 똑같으니 오프닝 하지 말고, 그러니 대사만 승부 보지 말고 호흡을 가지고 승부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. 요거 지금 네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네? 제 무료 수업은 2019년 쭉 계속될 겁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